화나면 가장 성격 더러운 MBTI 1위에서 5위. 평소에는 성격 좋아 보였는데 화나니까 사람이 완전 바뀌어 버렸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화났을 때 가장 성격이 나빠지는 MBTI를 알려드립니다. 화났을 때 건드리면 안 되는 MBTI 5위까지 소개해드립니다. 5위는 ENTJ. 평소엔 리더십 강한 카리스마형인데 화나면 냉정하게 논리폭탄 날립니다. 감정 따위 없고 말로 제압하죠. 4위는 INFP. 평소엔 조용하고 착해 보이지만 자기 가치관을 건드리면 그 조용함 속에서 끓어오른 분노가 폭발, 감정적으로 상처 주는 말 툭툭 던질 수 있어요. 3위는 ESTJ. 평소에도 직설적인데 화나면 이성보다 권위로 눌러버립니다. 옳고 그름 따지기 전에 먼저 혼내고 보는 스타일. 2위는 ENFP. 평소에 발랄하고 유쾌하지만 감정이 상하면 폭발력도 최고예요. 말 많아지고 감정 표현도 격해지고 한마디로 감정 폭풍. 그리고 대망의 1위는 INFJ. 평소엔 차분하고 공감력 높지만 인내심의 한계를 넘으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. 조용한데 무섭고 싸늘한 말 한마디에 멘탈이 찢길 수 있어요. 조용한 분노의 달인이라 불리죠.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MBTI 이야기. 사람은 MBTI보다 훨씬 복잡하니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즐겁게 웃고 넘어가 주세요.